미국은 베네수엘라 인근 해역에 군함을 배치하고 비오십이 폭격기와 에프 삼십오 전투기로 무력 시위까지 벌이며 마두로 정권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개적인 작전 외에도 미국은 씨아이에이를 베네수엘라에 투입해 비밀 작전도 수행 중입니다. 미국 언론 악시오스는 비밀 작전 논의에 참여한 관계자를 인용해 씨아이에이뿐만 아니라 모든 정보 역량이 총동원됐다며 미국은 마두로 베네수엘라 대통령의 소재와 움직임을 다 파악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관계자는 우리가 마두로를 미사일로 사살하려 했다면 이미 했을 것이라는 말도 남겼습니다. 마두로는 미국이 공격해온다면 또 다른 베트남전이 될 것이라고 자신하지만 미국이 지금도 마음만 먹으면 토마호크나 헬파이어 등의 미사일로 언제든 마두로를 제거할 수 있다는 섬뜩한 암시로 읽힙니다. 미국이 베네수엘라에서 수행하는 군사 정보 작전은 단순히 마약 유통을 차단하는 것을 넘어 마두로 정권을 붕괴시키거나 망명을 유도하려는 목적을 갖습니다. 악시오스는 미국 정부 일각에서 트럼프가 결국 어떤 방식으로든 베네수엘라 지상 공격을 감행할 것으로 전망한다고도 전했습니다. 한 소식통은 이 모든 군 자산을 베네수엘라에 보낸 다음 마약 운반선 몇 척을 폭파한 후 그냥 철수하긴 어려울 것이라고 밝혔죠. 남부사령관 알빈 홀시 제독이 돌연 조기 사퇴를 발표한 것 역시 조만간 미국이 베네수엘라 군사작전을 더 강하게 밀어붙일 수 있다는 전망에 힘을 싣습니다. 지난달부터 미국은 남부사령부 권역에서 마약 운반 혐의를 받는 선박을 조사 없이 바로 타격해 서른두 명을 사살했는데요. 이 같은 방식의 작전에 홀시 제독이 반발한 것이 사임 이유가 아니냐는 시각이 존재합니다. 오는 십이월 홀시 제독이 사임하고 미국이 반마두로 강경파를 남부사령관에 앉히면 미국이 베네수엘라에서 본격적인 공세를 시작할 가능성이 있습니다.